방어입니다. 방어. 쑥 집어넣고 입니다. 어떻습니까? 야, 늦었다, 늦었어. 오늘은 십일월 구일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시간은 즐겁지가 않습니다. 세 시 사십육 분 이천이십사 년도 첫 삼치 낚시 출발합니다. 선상 삼치 낚시인데 출항은 여섯 시예요. 자리 싸움이 심해요. 빨리 가서 먼저 낚싯대를 꽂는 자리가 바로 제 자리입니다. 에헤, 이거 신호가 이래 걸리면 안 되지. 이 얼마야? 몇 시간 전에 먹는다고?
한 시간 전에 먹었어요. 배 타기 한 시간 전에. 이게 다섯 시 딱 먹은 거야.
한 시간 전에. 아네론 알죠? 아네론. 이 뭐라고 해야 되나?
멀미야.
일본의, 아니지. 일본의 멀미약이 아니고 세계 최고의 멀미약이라고 해야지.
일본에서 유명한 멀미야. 일본
어, 세계 최고의 멀미약 아네론. 이거 없으면 다 죽어요. 우리 같이 나이 사십 대 되는 사람은 달팽이가 돌아가지고 다 죽습니다. 죽어. 저 요거 하나 먹어 놓으면은 하루 종일 괜찮겠죠?
귀 밑에도 초보입니다. 초보.
턱 밑에고 귀 밑에고 가네. 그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거. 아침을 여는 와룡호 좋습니다. 맞습니다. 벌써 선수는 자리 다 잡았고 다섯 시에 왔는데도 선수는 벌써 자리가 없어요. 저 선미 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선생님, 이거 뒤에 뒤쪽에 저렇게 많이 쓸 수 있어요? 혹, 혹시 이 배를 어떻게 되는가요?
안 돼, 안 되지.
물 가는데 뒤집어 주는가요? 한 번씩?
그대로 이렇게.
아, 왔다 갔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 한 번씩 하죠. 예, 하나만 내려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만 내려오면 되겠죠?
두 개 뽑혔으면은, 예, 세 명만 서게, 두 명은 저기 자리 널리는 할 거예요.
예, 세 명만 쓸까? 어, 그렇게, 그렇게 할게요.
옆에 서고,
지금 요 뒤에는 세 명밖에 못 쓴다거든?
어.
세 명 쓰니까 네가 올라가고 나는 여, 여기서, 아, 그, 여기서 할게, 여기서.
어. 그럼 난
나는 이게, 이게, 이게 액션, 이 액션 달면은 이거 앞에 이거 못 받치거든? 어, 네가 거기 있어라. 네가 여, 여기 있어라, 여기.
여기.
어. 자, 이거 어창. 오, 고래도 닫겠다, 고래도. 오케이. 여기는 어창은 공용이고, 어, 와룡호 십오 번, 이십 번, 십칠 번 이런 게 다 있어. 야, 이 잘 해놨네. 어. 잘 해놨어. 아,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묶어가지고, 어, 요렇게 하는 거예요. 어, 플라이어도 다 있고. 오케이.
요렇게.
야, 니는 고기를, 고기를 해가, 어, 다라이에 정확하게 안착시키라, 알았지?
여기다.
머리 이렇게 쑥 이렇게 하지 마라. 정확하게 안착시키고. 자, 이겁니다, 이거. 어? 오늘 삼치 오면 대가리 뚝배기 깨는 겁니다, 이거 전장. 그 쇼크리드면은 그건 되게 간단해요. 어, 보세요. 이게 뭐 전차 매듭이나 어, 에프지 노트 안 해도 됩니다. 자, 요 상태에서 그냥 돌려.
뭐 다른 방법이 있겠지만 별로 어려운 방법은 없습니다. 요렇게 해서 두 번만 감고 쫙 당겨주고, 음, 합사가 빠질 수 있으니까 합사는 한 두 번 정도 더 요렇게 요렇게 어, 감으면 됩니다. 자, 이건 이래 되면은 이거 뭐 대삼치 할배도 잡고, 그죠?
낚시하실 때는 첫째도 둘째도 안전입니다.
예.
자, 사고 없이.
어, 오늘 이 배에는 그렇게 또 대삼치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안 타셨어요. 연인들끼리, 가족들끼리 지금 이렇게 탔는데, 아, 이런 데가 더 재밌습니다. 자기가 좀 방구 좀 낀다, 낚시를 좀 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본조가 있어가지고 좀 초보자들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낚시는 즐기면서 배려하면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캐스팅! 와일로 이거 뭐 걸렸노? 통발이다, 통발. 아무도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내부터 먼저 잡아야지. 그게 룰이지. 왔어!
왔어? 아까 모르네.
아.
한 마리 왔어.
이, 아닌데. 방어다, 방어. 방어입니다, 방어. 또 해봐. 뚝배기, 오케이. 자, 뚝배기 깼죠? 까치복이다. <laughs>
아, 지금 옆에 그랬다 또.
이거 보세요. 희한하죠, 이거? 이거 뭐, 먹는 거가. 방해를 하는 방법은, 여기, 아가미 쪽에, 이렇게 한번 도려내 줍니다. 콸콸콸 하지, 피가. 그러면, 물에다가, 원래는 망치로 머리통 때려야 되는데, 얘는 작아서 안 때려도 됩니다. 오거, 오거. 얘 뭐, 얘 먹나, 이거? 이거 먹으면 죽잖아.
우리가 소재란 말이야.
구름도 하고. 잠깐만요. 봅시다. 예. 이것들이 안 문다 이거지. 어디 갔네, 이 새끼. 이거를 쳐잡아잡아. 달타냥.
달찬양 이제 일나라. 여관이가. 지금 물은 잘 안 갑니다. 물이 잘 안 가고, 물이 좀 짝짝 가주면 참 좋을 텐데, 삼치는 있어요 분명히. 왜냐면은 어, 등하고 머리하고 꼬리하고 걸려서 지금 올라오는 상황이라 가지고 삼치는 있단 말이지. 있는데 요것들 입을 안 벌리네. 입 안 벌리면 못 잡을 줄 알지. 웃기지 마라. 왔어? 왔어. 쭉 빼기 캘 필요는 없고, 여기 여기를 콕 찔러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콸콸콸콸 하죠. 히트. <laughs> 팔 떨어져 나가겠다. 버티칼이다. 올라와라 이 새끼야. 이 배 걸었다 배. 정석이다 이게. 훌치기 정석. 어? 상랑아, 이게 훌치기 정석이다 이게. 어, 바늘털이 바늘털이. 그렇다. 훌치기 신공 잘하지? 훌치기 잘하지? 왔어. 훌치기 성공했어. 아, 방어네.
마이.
방어 두 개.
아, 오늘 조가입니다. 이만큼. 어, 이, 저거, 저, 저건 좀 큰 것 같은데? 십팔 번.
에이.
십팔 번. 십팔 번. 손질은 어렵지 않습니다. 전혀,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이래 가지고, 이래 가지고, 이렇게 안에 있는 신장이라 그래, 신장. 싹싹 긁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씻어주면 됩니다. 이러면 깨끗하죠? 내장. 음. 자, 대가리하고 내장하고 손질 다 하고, 음? 나면 포를 떠야 돼, 포를. 과도, 이 과도입니다. 과도 이런 게 좋아요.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쑥 집어넣고, 이렇게. 요래 포 뜨시죠? 예, 요런 식으로 먹기 좋게 이렇게 싹 또 날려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 등분, 고시들은 두 등분이면 돼요. 이런 식으로.
신정동 간제비다.
안동 간제비하고만 먹나?
신정동 간제비.
단단하다, 지금 그래도. 오케이. 자, 손질 요렇게 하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놓고 소분할 때, 어, 저, 한, 한, 세 개? 세 개 정도 소분하면 구워 먹을 때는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 요거 있죠? 요렇게. 이게 오래 놔두고 먹을 수 있는 방법인데, 그냥 비닐봉지에 싸서 어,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시간 지나면은 냉해도 있고 냄새도 납니다. 냉장고 냄새 아시죠? 열 때문에 붙습니다. 어떻습니까? 요렇게 요렇게 보관하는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보관하시면 오래 지나도 냉동실에서 냉해 안 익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구워 드실 때 하나씩 꺼내서 구워 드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보관하세요. 자, 자연산 방어인데 충은 안 보입니다. 지금 좀 썰어봐야 되겠지만 지금은 안 보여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한번 회를 한번 떠볼게요. 이 조그만 방어인데도 기름기가 장난이 아니네. 기름기 좋다. 얼음물에 소금 넣어가지고 아라이라 그래요. 아라이. 기름기 있는 방어, 방어나 뭐 바닷고기들 살짝만 끝에 살짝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아까 우리 삼치 낚시 하다가 그 방어 조그만 거 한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거, 한 육백 그램 되는 거, 어, 방어 잡았죠. 뭐 회 떠놓으니까 방어 사상충도 없고 깨끗하고, 어, 맛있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주 한잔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기도 안 되고 소주 한잔 해야지. 삼치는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오늘 삼치 낚시는 어떻게 보면 실패예요. 실, 실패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냥 음, 못 잡았다? 실력이 없다? <laughs> 뭐 그, 그래 될 것 같은데, 뭐 삼치도 삼치지만 어, 오늘 방어 한 마리 잡았어요. 방어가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건데 한 육백 그램? 육백 그램 되나? 어. 지금 보니까 원래 자연산 방어 속살에 보면 방어 사상충이나 이런 게 있는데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 애기라서 그런지 어, 깨끗합니다. 자, 한잔 하시죠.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데 뱃살이 있습니다. 뱃살. 뱃살, 뱃살. 음, 맛은 있습니다. 기름은 안 찼는데 그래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아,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요. 원래 방어는 기름지니까 이 와사비 간장에 먹죠? 어, 이렇게 올려서 충분히 맛있습니다. 충분히 맛있고, 뭐 또 오늘 못 잡으면 다음 주에 가면 되죠. 뭐. 와이프만 허락하면 다음 주에 가면 됩니다. 그래 올 거가. 아니, 아니, 어?
안 돼 하고 넣고 싶더라.
아니,
와이프만 허락하면 할 때.
진짜 비린내 하나도 없고 진짜 고소하다. 한번 먹어봐. 아, 진짜로. 갈치 시즌도 가고, 아, 가지는 않았죠. 가지는 않았어. 음, 갈치 시즌 안 갔는데 날씨가 춥습니다. 이제는 뭐 어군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좀, 좀 작, 작더라고요. 보니까. 어, 씨알이 좀 작은 것 같고. <laughs> 모르겠습니다. 오늘 세 명에서, 아, 이제 한 명은 초장에 뻗었으니까 두 명에서 한 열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훌치기로. 한 마리도 물고 나온 게 없었어요. 먹이 활동을 안 한다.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 원래 삼치는 뭐 저킹하고 이런 건 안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바로 바닥에 내려서 저킹하니까 배에 걸어서 몇 마리 잡았습니다. 어, 방어 조그만 거 하나 안 버리고 가져와서 떠보니까 충분히 먹을 만합니다. 아직 겨울이 멀었는데 아직 방어의 맛은 안 들었죠. <clears throat> 아, 와사비. 대방어는 기름기가 줄줄줄 흐르는데 이건 조금 못해요. 담백한 맛이 있습니다. 지금도 먹을만 하니까 먹으면 될 것 같고, 칠백 그램 이런 거 잡더라도 버리지 마시고 집에서 한번 손질해서 드셔보세요. 분명히 그 영상에 제가 손질하는 방법하고 다 올려놨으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동출하신 분도 수고하셨고, 와룡에 타셨던 그 연인분들, 가족분들 다 수고하셨어요. 뭐 잘 잡으시더라고요. 재밌게. 바람만 안 불고, 어, 날씨만 조금 좋았으면 잘 나왔을 텐데, 아, 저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낚시는 즐기러 가는 거지 뭐 굳이 만선을 해서 올 필요는 없고, 어, 다음에 가면 또 다음에 기회가 있겠죠. 자, 마지막 잔 하고 저도 좀 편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잔 하시죠.